어떤 부분의 호흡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아직 음역, 음역대가 올라가지 않는지까지도 이 립싱크 연습법을 통해서 다 체크가 가능하십니다. 어, 보통 집에서 대한민국은 이렇게 아파트 많이 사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노래 연습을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떻게 노래 연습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사실은 소리를 내지 않고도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대신에 여기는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린 영상은 앞에 호흡법, 그 다음에 안착, 이런 어떤 기초 영상들을 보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데요. 립싱크 연습법입니다. 오늘 제가 가르쳐드리는 립싱크 연습법입니다. 소리를 사실 내지 않고도 충분히 노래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호흡을 해주시는 겁니다. 답답하게 호흡이 들어간 그 상태에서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어떠한 노래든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호흡을 그냥 풀지 마시고요. 답답하게 호흡이 유지된 상태에서 그냥 도, 사, 사. 조금만 해도 엄청 힘드시고 땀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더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 가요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만약에 본인이 안 되는 음역이라고 하면 사실 이 소리가 아마 안 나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호흡의 힘이 약하시다 보면, 약하신 분은 제가 지금 방금 열애중을 불러, 후렴 부분 불렀었는데 이렇게 풀려버리실 거예요. 이렇게. 그런 호흡에 아직 힘이 부족하신 분들, 그럼 자기가 어떤 부분의 호흡이 부족한지, 어떤 부분이 아직 음역, 음역대가 올라가지 않는지까지도 이 립싱크 연습법을 통해서 다 체크가 가능하십니다. 아주 굉장히 좋은 훈련법입니다. 여러분들 이 훈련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건 꼭 호흡을 채우시고 빼지 마시고 호흡을 뱉으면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고요. 이렇게 하면 목이 쉬지 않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노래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 본인의 음역대와 또 호흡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호흡에 힘이 빠지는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체크하시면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노래 연습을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